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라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에, 오늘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증거가 있고 생명이 있습니다 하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랬어요. 자, 자녀들이 하나님을, 자녀들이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은요, 그 부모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뭡니까? 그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어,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계명을 잘 지키는 거죠. 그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사 절에 보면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승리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을 가진 자가 세상을 이겨나가는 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세상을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요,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그것을 증언하는 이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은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신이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했다 하는 이 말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물과 피를 쏟으신 사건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과 피로 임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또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물과 피를 십자가에 쏟으셨다는 것을, 또 이걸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성령이 증거하시는데 그 성령은 바로 진리시다 하는 거래요. 다섯 번째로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요, 찬송가에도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찬송가에 나와 있죠. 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항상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증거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간증이 있고 역사가 있고 한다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않는 자들은 반면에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다 그랬어요. 반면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그 안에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증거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인데 이 영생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 주셨다 그런 거예요. 자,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져 나가면 죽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반드시 그 안에 영생이 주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증거가 있고 생명이 있다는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